안녕하세요, 누군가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쓰레기 진 보이시나요? 이 진을 발리와 하울과 함께,
여자 이거 박아. 집 박아.
어, 잠시만, 나 이거 하고.
근데 지티에이 사 뻘짓 영상도 그냥 올리자.
어, 그래, 올리자. 나 올렸는데 그게 동영상이 취소됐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업로드 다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 극한수련 진을 합성으로 쓸 겁니다. 세라와 함께.
그리고 그리고 네 컴퓨터로 찍었던 것도 여기 있다. 자, 언제 가셈.
자, 이 진을 한번 키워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쉽게 한번 벚꽃의 항구를 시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팀 영혼관리에서 팀 해체하고 일단 진을 끼겠습니다. 아, 진을 방어 여기다 껴야 되는데. 이렇게 삼, 삼십육 레벨? 기, 기파랑을 앞으로 내보내고. 아, 오랜만에 보네. 지난번에 진 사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극한 연장건 한 방으로 일단 끝냅시다. 한 명은. 어, 좀 달긴 다네? 아, 이만큼 안 될 줄 알았는데. 기절을 일단 해야 되겠죠? 약한 스킬 한 방을 일단 때려가지고 기절, 오케이. 이게 기절 효과에 좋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파공건이 그거엔 많습니다. 일단은 그 뭐지? 기절 효과에 정말 좋아요. 진파공건이. 내 써봐서 아는데 그다지 좋은 것 같이 느껴지진 않는데, 멸마청고파 한번 쓰고. 아, 나도 구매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따뜻한 루인 써봤자요. 저는 이 내재분으로 끝내줍니다. 진을 보시면 스킬이, 아, 늦게 알려주신, 늦게 알려줬네요. 이거 진을 보시면 지속 스킬이 방어 삼십 퍼센트만큼 공격력이 상승하고요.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물리의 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 삼십 퍼센트가 부여되죠. 진파공권은 아이고 진파공권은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칠 퍼센트의 물리 피해. 거의 센 건 아닙니다. 칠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입히고요. 확률적으로 두통간 대상에게 기절 효과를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한 명에게는 기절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 극한염창건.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삼백오십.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나타와 청탄술보다 좋은 거니까 이렇게 지난번에 사성은 이미 얻어놨었습니다. 근데 좋다고 생각한 적 없었거든요. 그래서 키우지도 않고 있었는데 여기 모험가들인가, 아, 아이샤 대력 보시면 그 뭐지? 오성이 육성보다 좋다고 보실 수 있어요. 스킬 하나가 이백오십 마법의 피해를 입힌다잖아요. 근데 지금 진을 보시면 오성이 삼백오십입니다. 이러면 약간 사기캐라고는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좋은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키우던 거 해야 되겠죠? 쫄작이를 해야 되는데 할만한 쫄작이 없어가지고 그 진파공권을 일단 먼저 써줘야지 기절이 일어나 나오니까 진파공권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파공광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아파. 삼 인 공격으로 일단 끝내야겠죠? 안 아프거든. 오, 저런 죽을 수 있겠다. 죽었다. 죽었다. 난 죽었다. 잠깐 죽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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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요. 한 생각 써봤자 오백칠십 정도, 오백오십 정도밖에 피를 안 채우는데 렉이 걸린다. 그럴 줄 알았다. 그럼 재밌게 끝내자. 야, 스킬 쓰지 마. 아, 쓰랄 땐 안 쓰면서. 아, 기본 공격만 계속 작작이 좀 써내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육성 다 오 강을 찍었습니다. 드디어 찍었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빨리 오 강을 만들어야지 지금 그 합성 영상도 찍을 수 있거든요. 합성 영상은 나중에 따로 보내드리거나 그래야 되겠죠? 기절 기절 기절! 누구한테? 아예 안 들어갔네요. 아, 냥냥냥 거리지 마. 짜증나. 어우, 렉 먹어. 이거 렉이 그 님 핸드폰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제 핸드폰이 안 좋은 겁니다. 아우, 짜증나게 만드네. 아씨. 아, 렉 먹어. 나는 코코는 다시 감전에 들어가기 전에 죽어버렸죠? 야, 너 잘난 척한다. 한 방 때려! 니 보고도 하는 거 아니다. 극한 현상으로 일단 피를 반이 깎을 수 있을까요? 많이 깎아야 할 텐데 별로 안 아프죠? 한 칸 이상 달았죠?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좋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이게 스킬 이름이 진파공권인데 진파공광이라고 합니다. 좀 특이한 이름, 특이하게 말하죠. 빨리 감전이 풀려야지 일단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있을 텐데. 아우, 짜증나. 어, 잠깐만, 감전 입었어. 왜? 어, 기본 공격으로도 혹시 감전되나? 일단은 피해를 일단 쓸 데도 없으니까. 아우, 렉 먹어. 이거 렉은 그 산소해주세요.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라서. 아, 어, 난 죽을 뻔했어. 난 죽을 뻔했어. 누구한테? 아, 기파랑. 아쉽네요. 일단 이렇게 한 번을 때려주는데, 아, 렉이 하나. 기절을 만들어야 되겠죠? 아, 저렇게 써봤자 지금은 별 소용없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쫄작 두 번째를 힘겹게 끝냈죠. 아, 빨리 요강하고 합성으로 육성이 나와야 하는데 이건 진이 쓰레기여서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은 별로 쓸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진은 별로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 그다지 좋아하는 캐릭터도 아닌데 옛날엔 진이 그거였거든요. 저한테 사기캐라고 불릴 정도로 셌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기분 나쁘게 하네. 쓰지 마라 새끼야. 나 많이 묵었다. 마지막 일단은 극한 연창군을 한번 때려봅시다. 얼마나 달지? 오, 두 칸! 두 칸 달 줄 몰랐는데. 진파공방을 쏴주고 누가 기절에 걸리지? 뒷줄은 싹 다 기절에 걸려버리고. 햄스터인법 연마천군 싹쓸이 할 줄 알았는데 방어무시 못하죠? 대봉신 타격. 코코는 일단 누 코코는 졸린 듯이 이제 누워버리고, 여인은 참모로 일단 막타는 손오공의 여인은 참모. 야, 아, 난 풍연이라는 줄 알았는데. 육성 만능이면 선택했어. 맞아, 이거 애송이 싸움이야. 어, 뭐야, 이거 나왔네. 어차피, 어! 오성? 응? 나 거기 방금 전에 상자 나왔었나요? 상자 나왔었나요? 왜 오성짜리가 나오지? 상자 나오지, 상자는 안 나왔는데? 왜? 보통 이제 삼성? 삼, 상자 나와야지 그 뭐지? 예, 안에 게시판에 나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자 나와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야지. 일단 손오공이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고요. 진파공군보다 극한 창군부터 한 대 때려줍시다. 그대로네. 아, 저 아니다, 새끼야. 전 탐방하러 온 사람이에요. 엔진을 쓰지 마라. 짜증난다. 슬슬 짜증나기 시작한다.
이히히. 난 별로 웃고 싶지 않은데. 어, 멀미나 왜지? 잠깐만. 어, 불쌍하다. 막타는 손오공에 한 방으로 끝낼 수 있을지요? 한 방으로 막타는 손오공이어야 하는데. 막 오늘 막타는 손오공. 일단 레벨 삼십을 만들었습니다. 아니, 이 자식이야. 나대지 마라. 나 니보다 형일 수도 있어. 진짜 삼십 레벨 만들었고요. 다음 시간에 일단 이렇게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합시다. 바이. 이.